아니, 6시 36분인데요. 정말 있잖아요. 나만 지금 멍청한 것 같고 내 머리로는 조금 무리였던 걸까? 솔직히 이런 생각도 조금 들고, 그 실무 진도가 이제 막 빠르다고 했을 때 처음에는 별로 공감이 안 됐는데 지금은 어떻게 따라가지? 근데 이 생각이 솔직히 들고, 다 이러면서 공부를 할 거일 텐데 어떻게 하면 이걸 잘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? 그냥 한다? 우선 분량을 한번 정리를 해보자. 내가 이번 주, 다음 주까지 할 분량을 정하고 그것만 해. 근데 너무 뭐랄까 머리가 정리가 안 되니까. 그래도 해야지. 할 거잖아. 결국 할 거잖아. 어째요 저째요 지금 그냥 찡얼찡얼 대는 거는 그냥 마음이 복잡하니까 불안하니까 그래서 찡얼찡얼 대는 거고, 찡얼찡얼 대는 거 솔직히 공감되잖아요. <laughs> 솔직히 이걸 보는 사람의 마음도 그렇잖아. 다 알아. 나만 그런 건, 나만 그럴 리는 없어. 뭐 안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. 아무튼 또 수업 들을 시간이네. 실무 언제 하냐 오늘. 푸념 좀 했습니다. 푸념도 해야 공부도 좀 하지. 아무튼 공부하러 간다. 안녕. 김치찌개, 누룽지, 멸치.
굉장한 eye contact. Very good. 금요일입니다. 오늘 행정법 법규 시간 진짜 너무 좋았어. 너무너무 좋았고요. 왜 좋았냐. 제가 오늘 본안 요건 관련해서 좀 이해가 안 돼가지고 그거에 대한 갈증이 있었는데 오늘 3교시 때 어떻게 또 그거 나갈 진도가 그렇게 됐나 봐요. 완전 막 여기 막 그 구제 방법 무슨 소송 무슨 소송 얘네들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제기 요건 본안 심사 판결 막 사라라라라라 완전 이제 전부 다 이해가 확실히 된 거예요. 그래서 여기다 적어놨어. 법규 3교시 설명 필요하면 인강 다시 보기 날짜. 오늘 수업 너무 좋았거든요. 진짜 저는 오늘 3교시 수업에 거의 빨려 들어가듯이 집중을 했고 강의가 이렇게까지 만족스러울 수 있나 싶은 오늘 그랬어요. 가려운 곳을 아주 싹싹 긁어주시더라고요, 선생님이. 그랬습니다. 그리고 오늘 다른 영상은 안 찍었어요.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다음 주에 봅시다. 안녕.